반갑습니다. 오늘은 도지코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도지코인 역시나 예, 호재도 없고 악재도 없습니다. 어, 지금 떨어지는 이유는 실질적으로 시장이 전체적으로 하락을 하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같이 떨어지고 있다라고 보면 되는데, 시-, 실질적으로 도지코인은 어떻게 보면 밈코인이고, 이 밈코인을 주력적으로 올리는 게 일론 머스크이기 때문에 일론 머스크의 트위터가 없으면 사실상 예, 오를 수 있는 그런 호재는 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전체적으로 시장이 많이 빠지고 있는데 오늘 있을 씨피아이 지수 때문에 전체적으로 투심이 많이 줄어들면서 예, 거래량과 거래대금이 좀 안 들어오고 있고요. 좀 오르지 말아야 될 잡코인들이 조금 오르고 있으니까 오늘 같은 날은 조금 매매를 좀 보수적으로 하시거나 중지를 하시는 게 오히려 잃지 않고 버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저도 뭐 전문적으로 투자를 하는 사람은 아닙니다. 어, 저도 여러분들처럼 코인으로 조금이라도 살림 좋아지자, 예, 조금 이렇게 수익을 만들려고 하는데, 저도 이제 여러분처럼 뭐 매매를 하고 있다가 우리 개미 같은 경우는 맨날 정보도 느리고 수익도 예, 변변치 못해가지고 이런 것들을 제 전공 살려가지고 조금 이제 프로그램을 좀 개발을 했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오월달 같은 경우는 테스팅을 진행을 하면서 약 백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률을 만들었는데, 제가 잠깐 어떤 식으로 한 달 동안 백이십 퍼센트 수익률을 만들 수 있었는지 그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것은 제가 수년간 연구 끝에 개발한 에이아이 자동 급등 신호 탐지 프로그램입니다. 예, 제가 만든 프로그램이 이십사 시간 동안 이 코인들을 분석을 하고 있고요. 어떠한 코인이 급등하기 전에 평소와 다른 조짐을 보입니다. 예, 호재도 없는데 갑자기 호가창을 비우면서 끌어올린다든지 아니면 뭐 적은 거래량으로 급상승을 시킨다든지 어, 일정한 패턴을 보이면서 이 급상승하는 코인들을 찾아내고 있습니다. 세력들이 갑자기 끌어올리는 그런 종목들을 캐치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세력들이 다 끌어올리고 난 뒤에 진입을 하는 게 아니라 패턴을 읽고 동시에 들어가기 때문에 예, 세력들이랑 거의 동시에 들어가서 짧게 수익을 만들고 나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승률이 좋고요. 신호를 캐치를 하면 얼마에 매수해도 좋다. 그리고 목표가 어느 정도 나온다는 것을 전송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 신호 받아서 수익 만들고 싶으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중간에 신호 받을 수 있는 방법 나와 있으니까 영상 꼼꼼하게 시청하셔서 예, 꼭 수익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프로그램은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예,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고요. 어, 지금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방법은 영상 중간에 나옵니다. 예, 그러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하셔서 예, 꼭 무료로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우선은 오늘 그 씨피아이 지수 발표가 있습니다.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가 있는데 예측치는 이전치보다 조금 많이 낮아진 수준인데, 지금 제이피모건 같은 경우에서는 이 그 사 퍼센트 초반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로 예상치보다 하회하면은 이 나스닥은 물론이고 지금 코인도 크게 예, 상승을 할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는데, 예, 이게 지금 씨피아이 지수 발표 같은 경우는 이 금리 인상 발표 전에 나오는 중요한 지표이기 때문에 오늘 해당 수치 어떤 식으로 나올지 꼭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어떻게 그 금리가 나올지 예측하는 이 페드워치 같은 경우도 어제의 경우 지금 이십오 포인트 오른다는 게 약 한 삼십 퍼센트 정도 확률이 있었는데 지금은 백 퍼센트 동결할 것이라는 예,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시장이 어떤 식으로 흘러가는지 중요하게 예, 볼 수 있는 그런 지표이기 때문에 물론 예상치는 뭐 백 퍼센트로 나왔지만 이것도 뭐 정확하게 이렇게 나올 것이라고 볼 수는 없기 때문에 뭐 신빙성은 크진 않지만 이 많은 시장 참여자들이 해당 지표를 보고서 금리 동결의 가능성을 조금 생각을 해서 아무래도 조금 투심이 예, 좀 살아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전체적으로 시장이 많이 빠졌던 게 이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에서 이 대형 거래소들을 제소를 하면서 조금 많이 하락을 했습니다. 뭐 바이낸스나 아니면 뭐 코인베이스 같은 이런 대형 거래소들을 제소를 했는데, 어, 해당 거래소에 있는 코인을 이 증권형 토큰으로 지금 분류를 하면서 주말에 많은 하락이 있었습니다. 지금 미국 공화당에서는 이 에스이씨 사태의 주범인 이 게리 겐슬러, 이 게리 겐, 게리 겐슬러의 그 해임안도 제출한 상태이고 이래저래 시장의 갈피를 좀 못 잡고 있습니다. 어, 제 프로그램이 이런 정보들을 빠르게 취합해서 예, 신호를 주고 급등하기 전에 신호를 주는 예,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어, 제가 백 퍼센트 장담하는데 안 쓰시는 것보다 훨씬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가 있으시니까 오늘 꼭 구독 눌러주시고 예, 프로그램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시장의 난이도가 많이 어렵습니다. 어찌되었든 빠르게 대처하시면서 꼭 좋은 결과 얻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구독자님들, 이 뭐 자동매매 프로그램이다 뭐다 뭐 돈 주고 구입하지 마십시오. 예, 저 같은 개발자들은 뭐 이런 프로그램 만드는 거 예, 어렵지 않습니다. 제 특기 분야니까 그냥 제가 재능 기부한다고 생각하고 예, 프로그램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간단하게 버튼만 누르면 알아서 사고팔고 하면서 수익을 만들고요. 제 프로그램에서 나오는 신호로 매매하기 때문에 짧게 짧게 예, 초단타로 수익을 만듭니다. 뭐 저는 뭐 다른 유튜버들처럼 뭐 하루에 백 퍼센트 올라가는 그런 급등 코인 주겠다, 뭐 몇만 원은 가, 가는 그런 코인 주겠다, 이런 거 추천해 드릴 수도 없습니다. 예, 그런 게 있으면 제가 대출 받아서라도 올인을 하겠죠. 안 그렇겠습니까? 그냥 저는 소소하게 하루에 그냥 와이프 몰래 비자금 만들 정도나 아니면 뭐 친구들이랑 가끔 술 한잔 할 때, 예, 마음 편히 내가 계산할 정도, 아, 아니면 뭐 아들에게 뭐 장난감 선물해 줄 정도, 예, 딱 그 정도면 됩니다.
아니 뭐 투자하셔가지고 뭐 경제적 자유를 누리겠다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솔직히 몇 억씩 운영하는 것도 아니고 이 몇백만 원으로 벤츠를 사고 뭐 집을 살 돈을 어떻게 만듭니까? 예, 저는 불가능에 가깝다고 생각하고요. 그냥 하루에 한 오만 원 정도, 오만 원 정도 버신다는 마음으로 투자하시고요. 저도 애기 아빠지만 다들 가정이 있고 예, 먹여야 할 가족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투자를 하다 실패를 하면 이 젊은이들처럼 예, 다시 재기할 수도 없습니다. 예, 그러니까 꼭 안전하게 예, 매매하셔야 되고요. 이 하루에 오만 원씩 버시더라도 이게 계속해서 수익을 만들면 이 낙수 효과가 어마어마합니다. 저는 부가 수입으로 유튜브를 해서 이 광고비나 조금 더 벌려고 하는 거니까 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이 프로그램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프로그램이 모든 사람이 쓸 수 있으면 그냥 다 드리겠는데 제가 개인적으로 사비를 들여가지고 서버를 운영을 하는 거이기 때문에 딱, 딱 천 개만, 천 개만 프로그램을 돌릴 수 있습니다. 지금 약 칠백 분 정도가 신청해 주셨는데 딱 천 개만, 천 개만 채우고 예, 마감을 할 거고요. 보시는 것처럼 이메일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제 채널 꼭 구독 눌러주시고 예, 이 번호로 구독 완료라고 문자만 보내주십시오. 그럼 프로그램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럼 오늘 하루도 힘찬 하루 되시고요. 제 프로그램으로 수익들 많이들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